지금부터 Hi TECH 200A 선반을 가지고 조작과 가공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은 뒤에 있는 이제 전원 스위치를 올려주신 다음에 power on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게 되면은 조작반의 화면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 이제 비상정지가 눌려져 있기 때문에 비상정지를 풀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알람 리셋이라는 이 노란색 버튼, 얘를 3초에서 5초 정도 눌러주시게 되면은 기계의 전원 스위치가 정확하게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면은 알람이 전부 다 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선반 속안을 보면은 불이 안 켜져 있기 때문에 어둡니다. 어둡기 때문에 work light라는 버튼이 또 있습니다. Work light를 ON으로 켜주시게 되면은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은 프로그램 파일을 제가 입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USB로 할 거기 때문에 이 속 안에 있는 이제 IO 채널이라는 번호가 포트가 정해져 있는데 USB는 17번 포트로 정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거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MDI 모드 안에서 또는 이제 핸들 모드 안에서 이제 offset이라는 버튼이 위쪽에 있습니다. Offset을 누르시게 되면은 화면 안쪽에 좌표계가 있는데 저희는 설정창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창 버튼 누르게 되면은 여기 IO 채널이 17번으로 포트가 정해져 있어야지만 USB가 인식이 됩니다. 저희는 17번으로 해서 USB로 NC 데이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NC 데이터를 불러오기에 위한 버튼은 Edit mode로 들어오셔야 합니다. 이 Edit mode를 들어오셔야지만 이 NC 데이터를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버튼 조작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USB를 꽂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화면이 이 화면인데 Edit mode에서 프로그램을 누르시게 되면은 우선은 여기 이 자체의 프로그램으로 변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저희는 일람으로 들어와서 NC 데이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시면은 지금 여기 CNC ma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CNC man 같은 경우는 여기 기계 자체 속 안에 있는 NC 데이터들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로 저희는 가공을 안 할 겁니다. 그래서 USB 있는 거를 불러와서 제가 이 속 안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조작 버튼이 또 있습니다. 조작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장치 변경이라는 아이콘이 있는데 장치 변경을 눌러주신 다음에 보시면 USB man이라고 나옵니다. 저희는 USB에서 입력을 할 거기 때문에 USB man을 선택을 해주시면은 속안에 이제 USB 속안에 있는 파일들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NC 데이터에 영어 대문자 O, 그 다음에 숫자 4자리 아무거나 하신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이제 .nc라는 확장자 부분은 꼭 삭제를 해주셔야지만 기계에서 입력이 됩니다. .nc가 있으면은 기계 자체적에서 알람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NC 데이터를 못 불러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커서를 내리셔서 이제 51003이라는 이 프로그램 파일에 위치해 주신 다음에 파일 입력이라고 있습니다. 파일 입력 버튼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fget이라는 게 있죠. 이 fget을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 51003이라는 이 NC 데이터가 여기 1003이라고 1로 입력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바로 실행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바로 NC 데이터가 입력이 된 겁니다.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다시 프로그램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여기 51003이라는 NC 데이터가 입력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공작물을 물려서 세팅하는 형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